이러고 카페 가는 중. 지금 제가 돈은 없지만 콘서트를 갈 수 있을 줄 알고 산 응원봉 커버 스틱이 도착을 했는데요. 너무 슬픈 사실은 아직도 티켓을 구하지 못했다는 눈물 나는 사실인 거죠. 아! 보넥도 나의 손에 들어온 보넥도 처음이야. 아! <laughs> 명명이, 명명이로 샀고요. 솔직히 저는 달링이나 호락이가 귀여운 것 같은데 재현이와의 의리가 있으니까 나만 아는 의리가 있어. 아! 귀여워! 명명! 명명, 명명. 와, 진짜 귀엽다. 어, 생각보다 더 푹신푹신하고 말랑말랑해요. 귀엽다. 아, 근데 진짜 이것만 띨렁 오는구나. 아이, 그러면 이제 착용을 시켜봐야겠죠? 자, 이렇게 갖고 왔고요. 얘를 한번 씌워볼게요. 지금 쇼케 이후로 놀고 있는, 어떻게 씌우는 거지? 냅다 이렇게 하면 되나? 뭔가 이상한데? <laughs> 졸깃해. <laughs> 아, 진짜 귀엽다. <laughs> 아, 잠깐만. 생각보다 더 귀여운데? <laughs> 아, 사는 이유가 있네. 아, 귀엽죠? 귀여운데? <laughs> 귀엽다. 그래. 그래도 보넥도 무언가를 가지게 됐다는 그 행복감이 더 크네요. 맨날 품절이어서 못 샀는데 이번에 풀릴 때 산 거거든요. 아, 너무 귀엽다. 헤헤. 이제 콘서트 <laughs> 표만 구하면 되는데 이거 들고 흔들러 가요. 삐용. 여러분, 제가 콘서트를 결국 가게 됐어요. 오늘이 화요일인데 차콘 가거든요. 금요일 이제 얼마 시간이 안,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 가는 김에 name board를 만들어보자. 우치와를 살까 하다가 그냥 한번 해보자 싶어서 도안을 뽑았습니다. 제가 만들었고요. 그냥 검색해서 네이버에 검색해서 픽스아트로 어떻게, 자, 좀 오래 걸렸어요. 열심히 이렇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레이스 레이스 샀고, 레이스 붙이려면 꼭 글루건으로 붙이라고 해서 <laughs> 글루건을 샀습니다. 다이소에서 삼천 원. 이 리필은 혹시 몰라서 천 원짜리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이 비즈 스티커. 이거 비즈도 그냥 팔고 그래서 샀는데 그거 붙이려면 진짜 한 세월 걸릴 것 같아서 스티커 재질인 걸로 샀어요.
그다음에 이거 글리터 펠트지, 이것도 접착, 뒤에 접착인 걸로 샀고, 그다음에 하드보드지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한번 만드는 거 찍어볼게요. 찍어보는데 제가 소, 유명한 똥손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지금 왜, 하, 왜 한다고 했지, 그냥 우치와나 얌전히 살걸 좀 후회는 되는데 그래도 뭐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열두 시가 넘어서 목요일이 됐는데 콘서트가 내일이에요. 근데 이걸 만든다고 사놓고 아직까지도 안 하고 놀고 있었다. 그래서 지금 갑자기 새벽에 해보, 시작을 해볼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도안을 다 잘랐고 이제 이 글리터 펠트지에다가 얘를 옮겨서 붙여줘야 돼요. 드디어 다 잘랐고 좀 삐뚤빼뚤하지만 종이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뭐 색칠이 되거나 뭐 손끝팅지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안 샀어요. 그 사실 모르고. 그래서 그냥 해볼게요. 네, 그냥 해볼게요. 신중하게 잘해야 되거든요. 기회는 한 번뿐. 어때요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여러분 레이스까지 다 붙었거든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와, 후회하는 거 싹 가셨어. 너무 귀여워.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는 비즈 스티커를 샀거든요. 비즈 스티커를 이렇게 둘러주거나 붙여줄 건데 어디를 둘러야 될지 지금 모르겠어요. 검정 그냥 이대로 하고 여기 하트만 비즈를 할까 지금 고민이 되, 됩니다. 여러분 드디어 완성을 했고요. 제가 이 비즈 스티커가 일체형인지 모르고 샀는데 일체형이어서 정말 하나하나 잘라서 붙이느라고 정말 너무 힘든 일이었어요. 그리고 하트는 냅두려다가 이게 잘리긴 하길래 그냥 모양대로 비즈 스티커 잘라서 붙였고요. 만들어 보니까 진짜 이쁘긴 하네요. 결국 리본까지 남은 레이스로 만들어서 글루건 붙였고요. 이제 여기 네일 부채 같은 거나 막대기를 사가지고 여기 뒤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들 수 있게 만들려고요. 만들 거고 지금 좀 쉬면서 하긴 했는데 그래도 다 만들고 치우니까 지금 여섯 시 됐어요. 여섯 시간 동안 그래도 직접 만들어서 너무 뿌듯하고 생각보다 예뻐서 마음에 듭니다. 이제 진짜 끝! 잘 거예요 이제. 여러분 드디어 콘서트 디데이고요. 가방을 샀는데요. 제가 콘서트 가져가려고 하얀색 짐색을 샀는데 그 생각보다 입구가 너무 좁아서 이 메인보드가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거 가방은 이런 숄더백 챙겼습니다. 일단 우선 충전기 챙겼고요. 보조 배터리도 챙기긴 했는데 혹시 몰라서 충전기랑 응원봉, 그다음에 얼음물, 그다음에 젤리, 그다음에 쿨링 티슈, 그다음에 보조 배터리, 그다음에 이거는 수정 화장할 거 챙겼고요. 여기에는 뭐 슬리브랑 뭐 뭐더라? 이 건전지, 건전지랑 기름종이랑 인공눈물 틴트 이런 거 넣었어요. 첫콘 드레스 코드가 화이트잖아요. 그래서 All white로 입어줬습니다. 아쉽게 제가 하얀색 신발이 슬리퍼밖에 없어가지고 그건 못 신을 것 같고, 아무튼 여기 하얀색 나시에 볼레로 가디건 입어줬고 그다음에 하얀색 면바지 입었습니다. 많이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겨내야죠 뭐. 이제 진짜 간다. 어떡해, 너무 떨려요. 얼굴 패스도 방금 등록을 했고 오늘 재밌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치와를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우와, 너무 설렌다.
원도어존 있고 여기가 얼굴 패스 전용 같아요.
전원을 켜주시고요. 이제 시작합니다. 셋, 둘, 하나, 짠! 이모션이 노란색으로 깜빡이고 있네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셋, 둘, 하나, 짠! 이모션이 모두 빨간색으로 바뀌었네요.
잘 어울리죠? 네, 앞으로 오늘 사운드 체크 어쨌든 지났으니까 앞으로는 계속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콘서트 끝. 재밌었다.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지하철 또 잘못 타서 집에 열두 시에 도착할 것 같아요.
여러분, 아까는 진짜 너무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생각이 잘 안 났던 것들인데, 일단 시작할 때 성호 금발! 왜냐면 사책할 때도 무려 서프라이즈를 하기 위해서 가발을 쓰고 나왔다고 나중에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나오자마자 아니 당연히 성호 완전 아닌 줄 알고 다 어리둥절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다 같이 와 진짜 뭐지? 이런 반응이었고, 일단 콘서트 너무 좋았던 부분은 그 너무 무드가 잘 맞는 노래들끼리 파트가 잘 나눠져가지고 약간 phase one, two, three처럼 그 되게 그 흐름에 따라서 즐길 수 있어서 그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처음에는 일단 진짜 너무 신나는 거 막 그 마마 나이스 가이 막 그런 거 하고 진짜 파티 분위기 어떠셨나요 할 만큼 막 세레나데 하고 너무 좋았고, 의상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 흰 수트 어, 너무 너무너무 예뻤고 그냥 다 예뻤고, 그리고 진짜 뭐 이제 뭐 다 뛰어넘고 제일 좋았던 부분, 그 재현이가 심지어 원도어 이렇게 소리 이 정도로 큰 거 처음 듣는다 라고 언급할 만큼 좋았던 게 그 밴드 버전 I Feel Good, 어린파, 어린파? 이러네. 어린파? 그 다음에 그 뭣 같아 이런 식으로 가는데, 와, 아 부감보도 했구나. 아무튼 그냥 너무너무너무 좋았어요. 지금 머릿속에 순서가 뒤죽박죽하긴 한데 그냥 그 밴드 버전으로 한 것도 너무 좋았고 이렇게 한 무드로 쭉 가니까 너무너무 좋고 그냥 막 진짜 흥분 max <laughs> 이 상태였고, 그리고 막 중간에 원더끼리 노래 부르라고 무슨 원더 코인 노래방 해가지고 나왔거든요. 근데 거기 맨 처음에 이제 뭐 응원법 따라하기 해가지고 뭐 돌아버리겠다 이거 나왔는데 그때도 너무 그냥 신났거든요. 다 같이 막 하고 원래 그런 게 진짜 제일 신나잖아요. 그래서 아, 그 앵콜 전이다. 앵콜 전에 그거 하는데 그것도 너무 신났는데 I Feel Good 아예 처음부터 완곡하는 그런 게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원도어 노래 너무 솔직히 I Feel Good이 따라 부르기 쉬운 노래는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당연하지. 우리는 뭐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그래서 너무 잘 부르고 응원법 다 하고 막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솔직히 진짜 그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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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어. <laughs> 무대 애들보다 더 신났던 것 같아. 진짜 목 터져라 부르고, 그러고 이제 앵콜 하는데 앵콜 그냥 Oh I Love, 뭣 같아, 어린파 이렇게 했는데, 와, Oh I Love 일단 먼저 하고 그 뭣 같아 하는데 그 전에 이제 한국 이제 앵콜 곡으로는 처음 한다. 근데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한국 질 수 없지. 한번 해보자. 여러분 반응이 어떠냐에 따라서 다르다 이렇게 했는데 뭣 같아? 당연히 너무 좋죠. 그때 근데 진짜 처음 그 밴드 버전 뭣 같아 했을 때가 진짜 반응이 레전드였어요. 너무 좋았고, 그리고 아, 진짜 어린파 할 때 그 엠제이엘엘에이치 하잖아요. 이 부분이 너무 신나. 진짜 너무 신나. <laughs> 이게 진짜 그 현장감이 말을 못해요. 진짜 너무 쾌감. 와, 근데 그거를 듣는 재현이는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일단 소감 들을 때 저는 조금 울었거든요. 눈물이 좀 났어요. 그 어느 부분이었냐면 일단 뭐 그 무대에 잠깐 뭐 삼 분 서는 그걸 위해서 자기 살아간다. 이때부터 살짝 울컥했는데 그 제 인생을 다 이제 원더한테 줬다 이런 말을 할 때 진짜 너무너무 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느껴지고 그냥 너무 마음이 그냥 뭉클했어요. 완전. 그냥 애들 하나하나 한 명 한 명 다 말하는 게 너무 다 막 다 그런 얘기를 엄청 그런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케스포 돔에서 하는 게 정말 큰 약간 뭐라 해야지 기념비적인 거고 본인들한테 이제 너무 감동적이고, 그리고 그 애들이 처음 한 위버스 콘을 되게 엄청 기억에 남아하잖아요. 왜냐면 데뷔한 지 진짜 며칠 안 돼서 했던 건데 그 엄청 큰 무대에서 했으니까 와 이제 뭐 이제 우리들도 나중에 이렇게 팬분들이 많아지겠지 이렇게 이런 상상을 하면서 근데 이 막 넓은 곳에 우리 팬이 있을까 이런 상상을 하면서 했다고 이제 애들이 늘 이제 언급을 했잖아요. 근데 그 약간 꿈에 그리던 무대를 원도어로만 가득 채웠다. 다 우리 팬이다. 약간 이런, 이런 마음에 애들도 되게 감동을 받은 것 같았고 듣고 있는 사람들도 정말 진심인 게 느껴져가지고 너무너무 감동적이었다. 그래서 애들 한 명 한 명 말할 때마다 약간 울음 참기 챌린지를 했지만 진짜 재현이가 최애인 만큼 그런 것도 있고 약간 그런 눈물 찔끔 흘렸는데 그러고 이제 앵콜 할 때 누구보다 신나게 어린파 <laughs> 그 어린파 할 때 아마도 성우가 다 뭐 앉아있을 거야? 안 일어날 거야? 이렇게 했나? 뭐 멘트 했나? 그래가지고 다 막 약간 뭐에 홀린 것처럼 지금 미친 사람처럼 뛰면서 놀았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쉬웠던 거, 스탠딩 가면 진짜 더 뛰어서 재밌게 놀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잘 보이고 이런 욕심을 떠나서 진짜 좀 방방 뛰면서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다음 콘서트는 무조건 스탠딩을 노리는 걸로. 아, 제가 약간 지금 컨디션도 안 좋고 여름이고 여러모로 이제 스탠딩을 피했었는데 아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 뛰어놀지 않고 못 배기는 콘서트야. 너무 재밌고 아 뭐 그리고 그 어린파 하기 전에 그 태산이가 개수작 부리러 가볼까요? 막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막 앵콜 계속 할 때 막 아 이러면 집에 가기 싫은데? 예, 저희도 이렇게 집에 가면 아쉬울 것 같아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해가지고 진짜 너무 기대됐고 진짜 웃겼던 게 그 <laughs> 저는 이제 첫콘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 애들이 이제 진짜 마지막이라고 빠빠이 하고 다 들어갈 때 이제 돌아버리겠다가 나왔어요. 근데 <laughs> 원도어가 <laughs> 어린파 도파민에 취해가지고 물론 저도 그랬습니다. 애들이 막 진짜 마지막이에요 빠빠이 하고 가는데 약간 아무도 인사 안 들어. <laughs> 다 돌아버리겠다 노래 떼창하고 다, 다 같이 돌아버리겠다 뭐 I like you 이러고 있고 제 뒷자리에 계신 분은 뭐, 아 내일까지 이대로 여기 그냥 앉아있고 싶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진짜 공감했어요. 노숙할 수 있어. 이 열기를 끌어안고 약간 보넥도 좋아하는 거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잘한 일이다 내 인생에 이런 생각이 드는 콘서트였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조금 마음 아팠던 거, 성우가 Dear My Darling 시작할 때 개인으로 이제 기타를 했어요. 근데 처음에 하다가 멈췄어. 손이 여기 보니까 다 까진 거예요. 연습을 많이 해서 그렇겠죠 진짜. 근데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냥 너무 여기 이쪽 손이 떨리는 거야. 그냥 너무 마음이 아팠어. 아 그리고 한 곡 한 곡 다 뭔가 약간 내 뭔가 특별함을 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특하고 너무 좋았고 약간 원도어들이 좋아하는 거 반영을 진짜 많이 해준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일단 시스루 처음 딱 할 때 약간 그 댄서분들 무대가 있고 제 기억에는 근데 갑자기 시스루를 시작하는 거야. 이때 그때부터 이제 흥분 max. Oh my god 너무 좋다. 박성우 금발의 시스루 미쳤다. 아무튼 시스루 너무 좋았고 마지막에 그 장갑 입으로 먹는 퍼포먼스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여자들 다 죽지 그러면. 아무튼 이제 이거 했으니까 뒷무대는 자연스럽게 콩추 하겠죠? 딱 했는데 진짜 운학이가 콩추 필름에서도 연기를 진짜 너무 잘했잖아요. 운학이 약간 그 유명한 컴백쇼 때 Dear My Darling 할 때 완전 그 촉촉한 눈빛으로 노래 부르는 거 있잖아요. 진짜 거의 그 감성이었어. 그리고 일단 오늘이 첫 콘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든 원도어가 약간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앵콜, 앵앵콜 너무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아 저 그냥 이번 콘서트는 아예 그 영상 촬영 안 하고 그냥 사진도 안 찍고 그냥 진짜 놀기만 했거든요. 아 그래서 스탠딩 더 가고 싶었어. 어린파 <laughs> 어린파 때 스탠딩 분들도 진짜 너무 즐거워 보였어가지고 약간 아 뭔가 와 진짜 원도랑 보넥도 우리끼리 진짜 잘 놀고 있다 이런 느낌을 너무나도 받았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 아무튼 너무 알차고 너무너무 즐거운 콘서트였다. 진짜 제가 콘서트 끝나자마자 같이 덕질하는 친구한테 전화해서 뭐라고 했냐면, 야, 나 지금 백만 원 내서라도 중콘 막콘 다 가고 싶어 이랬습니다. 이 정도였어요. 도파민이 미쳤습니다.